구독, 좋아요 다 가져와. 자, 일단 이번에 해볼 덱은 바로 곡궁 첫 스타트하는 니남 제드. 이제는 제드가 닌자로 같이 쓰기 때문에 니남 제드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게 요즘 현 메타 거의 어떻게 보면은 그거야. 카운터. 아, 제드 딱 떴죠? 제드템은 고연포 구인수 필수에 뭐 수은을 주거나 무대 줘가지고 딜뻥 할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 닌자로만 있으면 되니까 수은이면은 완벽하죠. 일단 앞라인에 이선봉대를 세워주고, 혹시 3광이 되면은 3광을 조지고, 여기서 돈을 안 주면은 팔고 업을 찍고 4렙 때 그림자 제드가 그걸 한번 보는 거죠. 옛날처럼 명운 제드로 안 쓰고 닌자 제드로. 그래서 업 찍을게요. 자, 일단 이기면서 가는 게 중요하니까 킨드를 사자. 킨드가 피관리를 잘해주니까 킨드 사고, 파이크 오케이 3광. 자, 이게 제일 무난한 빌드업. 제드 하나 들고 3광으로 빌드업하는 게 제일 무난하고, 여기서 이제 업 찍고 오래 갑시다. 닌자는 천천히 잡아주셔도 돼요. 어차피 뜨기 때문에. 여기서 또 오픈해고 진다 해도 88 안 됐기 때문에 그냥 두 번째로 골라야 될 것 같아요. 아! 아, 이거 삼순인 좀 빡세네. 곡궁 이블린. 곡궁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오케이. 지팡이 먹고. 아! 애니우스사 까비. 이거 말고. 일단 쉔은 잡고 있죠. 4코짜리니까 5% 확률 떴으니까 잡고 있고, 파이크도 스르륵 잡고 있읍시다. 아! 그림자 제드! 아, 근데 가갑 준 거 보니까 스타 버릴 것 같아. 나도 좀 줘봐, 그림자 제드. 나도 이제 그림자 제드 한 번만 싹 떠주면 돼. 아, 대장군 바이? 바인 나중에 버프먹으니까 나중에 하고. 이자를 봅시다, 이렇게. 5마리면 무조건 잡으니까. 자, 일단 50킵 합시다. 이러면 상황이 연승 타면서 안 되면 50킵 하면서 가고. 자, 살살 지는 게 좋으니까 이렇게 갑시다. 그래도 안 아프게 맞기. 어? 롤체 강의 제일자. 안 아프게 맞는 법. 안 아프게 맞는 게 좋으니까 일단 이렇게 가고. 막이면은 달캔치 사주고. 아, 가네. 이거 야, 이번 판은 대깨제도 왜 이렇게 겹쳤냐?
어우, 괜찮아. 오히려 좋아. 곡궁 확정적으로 먹을 수 있어. 오케이. 4원짜리 애쉬 곡궁 먹읍시다. 제드 까비. 나 고연포 만들고 그 다음에 곡궁 하나 더 먹으면 구인수. 여기서 당황하지 말고 엄마 찍고 7렙으로 갑시다. 아주 편하네. 아주 좋아. 나 빼고 다 제드 뽑고 있구만. 아주 좋아. 편하네. 스근하게 들어와. 오케이. 제드야 최대한 많이 잡아라. 하, 고연포 블루 아칼리 존나 세네. 다 때려 부수네. 아주 좋아요. 7렙 때 이제 스근하게 reroll하면 돼. 아주 좋아. 3닌자 뽑고, 4닌자 뽑고 스근하게 reroll하면 돼. 귀감캐는 필요 없어. 아갈리만 뜨면 된다. 아갈리 딱 떠고 하면 돼. 곡궁 하나면 더 떠라. 구인수랑. 그림자에 뜨면 넘겨줄게. 뒤집기 애매한데? 아, 왜 암칼리야? 런. 잠시만요. 엄청난 손에 빠르기였다. 블루 없이 복원이나 인피로 가야겠는데, 이러면? 일단 이번 판 순방하고 다음 판 데키제드로 간다. 아! 맞아? 순방할 수 있는 거? 나락으로 달려잇. 자, 카타리나. 야, 유감까지 가. 아, 몰라. 나 남자. 주검 줘. 그렇지! 텔란스! Good shot. 이거야. 타타타 텔러. 일단 암살, 아, 뭐야. 아! 이닌자 시너지 레전드. 안 돼! 아칼리 힘 빠졌어.
몰라. 지팡이 넣어놓는다 일단. 자, 꼴등 안 하는 게 중요해. 자, 여기서 장갑을 먹고 제드 찾고 7렙 올인 쳐서 4인 유감으로 간 다음에 다음 판에 제드를 하는 거야. 장갑 이런 실화냐? 어쩔 수 없어. 묵방 완료. 복원 마렵지만 안 된다. 이거 총검이라도 주면서 해야 돼. 이게 맞지. 자, 여기서 이제 제드 한번 찾아봅시다. Let's go.
형제, 시험하려 들지 마라. 소리 없이
됐네요. 어떻게든. 자, 이번 판 목표 딱 6등. 아, 역시 세긴 해. 유감에 4인 맞추니까 세네요.
저들의 피가 내 칼에
여기까지. 탈론도 이성? 좋아요. 지금 분위기 상당히 나쁘지 않아. 진짜 괜찮아. 탈론도 암살이라서 푹 찌르면 존나 세거든? 240% 터지면? 1000딜이 떠. 그럼 뭐다? 개처 맞는 거야. 뒤집기 하나 더? 신비 넣어야겠다 이러면. 제드 암살자 줘야지 이러면. 쉐는 의미 없고. 제드 주자.
좀 즐겨보실까?
좋은데. 아 뭐야, 아칼리 이러면 지팡이 하나잖아. 좀 이따 하나 먹고 와서 삼성 찍을 때 빼줍시다. 그럼 될듯? 지금 뭐 탈론도 세니까. 아 좋아 좋아. 이번 판 목표 2등으로 바꾸겠다고? 그래, 꼭 그랬으면 좋겠구만. 이거 아칼리 템만 어떻게 먹으면 돼. 인피나 무대 먹고 아칼리 나중에 째주면 돼. 여기 삼성 만들고. 오케이, 일단 얘부터 잡자. 오케이! 탈론이 쬐다. 보내드리고요. 들어가시고요인데 말이 꼬였어. 자, 자, 지앗, 짠!
균형을 집행하겠다.
나중에 팔레 때는 요네나 케인 넣으면 돼. 자, 이번 번 다시 순방으로 바뀌었어. 4동으로 바뀌었어. 인피.
만약에 아삼이 안 나온다 그러면 탈론은 줄게요. 탈론 푹푹 찌르면서 원인치 펀치 한방컷, 그걸로 가는 게 맞죠? 오딩이라도 되냐? 그래 그래 그래. 제3은 안 볼래. 역시 아칼린 8렙 때 봐야 돼. 으악! 으악! 으악!
좀 즐겨보실까?
으악! 좀 기다려보실까? 이러면은 탈론 줘야죠. 아, 나이스 탈론? 와, 세긴 존나 세. 주검에다가 인피니까 유감살에. 와, 개센데? 오, 보냈고 한 놈? 어, 순방했네 이미? 3등? 그렇지! 뭐야! 나이스! 오, 좋은데? 근데 탈론만 잘 들어가면 1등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진지하게? 아, 나 이거 파이크 못 옮겼다. 어차피 수은 있고 탈론. 그래. 수은 있고. 다 잡는데 탈론이? 맞아? 명사수라서 오히려 좋은데? 잠깐만. 진짜 1등 할 수도 있겠는데? 아, 여기 나 이겼나? 그래, 오명사수. 아, 박스가 좀 잘 안 깨졌네. 징크스 붙었어, 일단. 오케이, 탈론 잘랐고. 수은 있어. 좋아, 진 자르고. 보아스 어쌔신 크리드? 1등 가나? 탈론 캐리? 여기 줬고? 잠깐. 제드 찍으러 왔다가 탈론을 본다고? 쟤 이거 아칼리 3속 뜨면 1등이다. 아, 절대 안 뜬다. 업할 돈도 없고 여유도 없다. 여기 장갑 있으면 좋겠다. 복원이나 주개. 자, 한 놈만 남아라, 한 놈만. 배치하기 편하게. 자, 이제 마지막 싸움. 자, 오명사수 오히려. 구인 솔라리 하나 더? 근데 나 남자. 모자. 솔라리 필요 없어. 딜로 잡는다. 난! 남자! 궁 788. 240% 터지니까. 거의 1000. 제발! 시간! 나이스! 제드하러 왔다가 오히려 암살 탈론을 발견한. 암살 탈론 유감살이 있습니다. Good shot! 좋았다.